에도가 불바다가 되든 불나방이 되든 알 바 아니다.
하지만 이 사람만은 절대 안 돼요.
수고했어. 나머진 나한테 맡겨.
어? 대장! 괜찮아, 받을 수 있어. 내가 꼭 받고 말겠어.
그렇구나. 처음이자 마지막 손님이야.
밤은 계속 괴롭게 몸부림치고 있건.
에도 시내를, 지구를 지켜요.
정말 한심한 녀석들이네요. 이까짓 걸 위해서 목숨을 걸다니 완전 바보예요.
너 딸기 우유 좀 가지고 와.
그런 쓸데없는 설정은 필요 없다고!
우리의 전쟁은 이미 오래전에 끝났어.
상관하지 않는 게 신상에 좋을 거야.
마지막까지 아름답게 사는 게 낫잖아?
대장! 난 계속 사무실에 있을 거예요. 가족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없다고요.
나한테도 관철하고 싶은 의지란 게 있으니까요.
아슬아슬하게 살았다.
이거 왠지 계속 하다간 높은 양반들한테 혼날 것 같지 않아요?